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오랜만에 지금 제가 방송을 한번 열어봅니다. 그동안 방송을 참 많이 못했습니다. 너무 못해가지고 오늘 모처럼 또 오랜만에 날씨도 춥고 해서 그동안 방송을 좀 많이 못하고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또 한번 새로운 마음으로 한번 시작해 보고자 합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앞에 한 세 가지 정도 오늘 판매를 하고자 합니다. 오늘 좀 대폭 할인 가격으로 한번 해볼 테니까 순간순간 여러분들 잘 방송 잘 지켜보시고 필요할 때 주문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 카탈로그상에 제가 제품을 지금 일일이 선정을 하지 못해 가지고 그 카탈로그상에 지금 빠져 있는 부분이 있는데 오늘 방송 보시고요. 제품 구매해 주시면 제가 좀 참조를 하겠습니다. 혹시 방송 중에 제가 이벤트를 걸 때도 있으니까 좀 잘 지켜봐 주시고요. 이번에 또 예고를 한번 하겠습니다. 2월 15일 날 11시부터 농장에서 가지하고 이 상추 농장에서 오늘 라이브, 현장 라이브가 있을 예정입니다. 가격이 좀 대폭 할인돼서 행사를 할 테니까 여러분들이 좀 잘 지켜봐 주시고요. 혹시라도 그때그때 제품 바로바로 구매가 되면 아마 여러분들에게 대폭 할인된 가격으로 나갈 수 있습니다. 그 점 잘 참고하시고 11시부터 11시 전후에서 방송을 시작할 겁니다. 그리고 이 채널은 유튜브 채널하고 우리 그립 채널, 그다음 틱톡 채널 이 세 가지가 동시에 방송이 송출이 될 건데요. 혹시라도 제가 많은 게스트 분들도 좀 있고 또 나름대로 우리 쇼호스트 하시는 분, 여성분들도 좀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하고 같이 또 합동방송도 진행을 할 예정이니까 조금 부족한 점이 있더라도 널리 이해를 해주시고요. 2월 15일 11시부터 국민 백신 가지 농장에서 라이브로 판매 방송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처음 이제 시행하는 사항이라서 이렇게 효과가 좋다면 앞으로 좀 저렴한 가격으로 여러분들에게 현장에서 생산되는 물건이라든지 공산품은 바로바로 좀 여러분들에게 직접 판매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지금 카탈로그상에 안 놓은 부분인데 이번에 새로 출시된 상품이 하나 있죠. 아직 제품을 제가 가져오지는 못하고 지금 제품이 있는데요. 지금 이런 제품입니다. 제가 카탈로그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요게 지금 90호가 들어 있습니다. 요 10g 짜리인가요? 여기 90호가 들어 있는데 요거 아이 영양제입니다. 아이 영양제. 뭐 잠투정이 심하거나 편식을 좀 일삼는 아이, 잠을 제대로 못 자면 우리 성장 발육에도 좀 많이 문제가 있죠. 그래서 이번에 요 개발자가 한의학 박사입니다. 한의학 박사분이 자기 아이들 키우는 그 방식 그대로 해가지고 제품을 만들었는데 정말 좋은 제품입니다. 여러분, 뭐 백문이 불여 일견이 아니고 백문이 불여 일식이라 했죠. 한번 드셔보고, 그래서 이번엔 행사가 가격이 좀 저렴하게 좀 나갔습니다. 자, 요거 90호짜리 요런 알맹이가 세 박스가 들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건 뭐 다른 제품인데 이렇게 세 박스가 들어가 가지고 총 90호가 들어가 있습니다. 먹는 양은 뭐 나이에 따라 좀 차이가 나는데요. 영아는 안 되고요. 그래도 한 2세 이 정도 돼서 드시면 두 달분도 더 되죠. 그래서 그 먹는 양에 따라 좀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이 제품은 아직 제품이 현장에 출시는 되었습니다. 제가 지금 제품을 확보를 못 해가지고 못했는데, 대호식품에서 야심차게 만든 어린이 영양제입니다. 어린이 영양제니까 편식을 일삼는 아이, 잠투정을 많이 하는, 잠을 많이 자야, 옛날부터 잠은 보약이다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그래서 잠을 많이 자는 아이는 성장도 빨리 됩니다. 잠투정 많이 하는 애 치고 잘 크지가 않더라고요. 저도 뭐 자식을 키워봤지만 그렇습니다. 그래서 출시 기념으로 해서 이거 지금 한 박스 90호 한 박스 25만원인데 이걸 2 플러스 1 해가지고 두 박스에 한 박스를 더 2월달 한정입니다. 출시 기념으로 해서 두 박스에 한 박스 더 지금 판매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혹시 제품은 지금 제가 좀 있으면 확보가 될 건데요. 오면 실물 다 보여드리고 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박스 들어가 있는 겁니다. 자, 점프 180, 자, 요즘 뭐 방송에서도 이렇게 뭐에 좋더라 좋더라 이렇게 이야기를 못하니까 이제 도움이 되는 어린이 영양제입니다. 어린이 영양제. 잠투정이 심한 아이나 편식이 심한 아이, 여러 가지가 많이 있겠죠. 그래서 이 개발자는 한의학 박사분이 개발을 했는데 자기 자녀들 양육 그대로 해가지고 했습니다. 자, 이번 기회가 참 좋습니다. 6월 한정입니다. 2+1입니다. 2+1. 그래서 두 개 사면 한 개를 더 주는 그런 총, 그러니까 90호니까 39, 27, 270호가 되겠죠. 그래서 그 정도 먹이면 아마 도움은 될 겁니다. 자, 요거 하시고요. 자, 항상 노란 <laughs> 걸 이렇게 또 열면 또 노란 단백질 말씀하시는 건데, 제가 어차피 단백질 오늘 또 행사 한번 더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 한 개는 3만원에 지금 판매하고 있습니다. 요 한 개는 300g이고요. 3만원이고, 요거는 이제 200g인데 요거는 23,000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23,000원에 지금 제가 판매하고 있는 가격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거 300g짜리 3만원 두 개 해서 하나 더 얹어서 6만원에 두 개 가격으로 드리겠습니다. 물론 배송비는 따로 항상 있는 거는 좀 유념을 해 주시고요. 요거는 200g짜리는 휴대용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통을 들고 다니긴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휴대용, 그래서 여기 티백인가요? 얘가 이게 이렇게 따가지고 바로 넣어서 휴대하면서 드실 수 있는 단백질. 자, 장점이 뭐냐? 과연 이 장점은 한 끼 식사가 된다는 거. 그리고 뭐 검증된 건 아니지만 저도 지금 한 끼 식사를 요거로 했습니다. 자, 이렇게 어떻게 하냐면, 저는 두유를 하나 가지고, 보통 뭐 두유나 우유 또는 뭐 따뜻한 물에 드시면 되는데, 저는 두유를 먹었습니다. 두유에다가 요 한 스푼이 25g입니다. 이렇게 들은 한 스푼이 25g이고, 이걸 가득 떠서 흔들어서 드시면 한 끼 식사가 되더라는 거. 제가 직접 경험을 했고, 저같이 이렇게 덩치가 있는 사람도 한 끼 식사가 된다는 거. 물론 사람의 체질이나 뭐 환경에 따라 좀 차이는 있지만은 육체 노동을 하시는 분들은 아마 조금 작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보통 보면 요즘 뭐 사무실에 있다든지 아니면 그냥 집에 계시는 분 한 끼 식사로도 충분히 가능하니까 여러분들 한번 따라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건강도 지키고 단백질도 섭취하고. 자, 단백질이 뭐니 뭐니 가장 우리 현재 시니어들, 특히 성장 발육이 있는 어린이라든지 또 나이 드신 어르신들도 단백질은 꼭 먹어야 됩니다. 그렇다고 단백질 안 먹는 건 아니죠, 여러분. 고기도 단백질이고 콩도 단백질이고 두부도 단백질이고. 근데 일일이 두부를 매일 먹을 수는 없으니까, 또 콩을 계속 먹을 수도 없으니까, 또 콩은 애들이 또 싫어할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단호박하고 그 병아리콩, 당근 이 세 가지가 주 원료고, 이 제품은 일체의 방부제가 안 들어갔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첨가물이 없다는 거. 그래서 드시고 보면 속이 편안합니다. 저는 편안해서 잘 먹고 있는데, 이 제품 한번 여러분에게 강력하게 강추드립니다. 한번 이번 기회에 한번 구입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혹시 카탈로그상에 그게 잘 안 돼 있으면 톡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행사 요 방송 중에만 제가 지금 판매하는 거니까, 방송 중에 300g 1 더하기 2 이러면 요게 <laughs> 600g 되죠. 600g. 그래서 한 개 3만원이고 두 개 가격에 휴대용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방송 중에만 합니다. 방송 중에만. 방송이 끝나면 이 제품은 자동적으로 정상 가격으로 올라갑니다. 자, 요게 23,000원짜리입니다. 지금 제가 판매 가격이 23,000원인데 23,000원 더 하나 더 따라가는 거죠. 아, 여러분. 아, 예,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2 플러스 1 이렇게 표현은 좀 그렇지만은, 자, 요거 200g 짜리입니다. 우리가 단백질 두유에 먹어보니까요, 정말 먹을 만합니다. 저도 지금 점심때 또는 저녁에 한 끼씩 먹는데요. 요즘은 조금 사실은 좀 잘 안 먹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단백질이 좀 귀해가지고 제대로 공급이 안 돼가지고 제가, 그래서 다시 시작해야죠. 제가 먹는 방법이 있으니까. 그리고 조금 부족하다면 과일 한 쪼가리 드시면 제일 좋겠고요. 자, 오늘 또 이 제품 하나 빅세일 한번 들어갑니다. 오늘 이 가격은 아마 이 가격은 더 나올 수가 없을 거예요. 자, 한 개 7,000원이고요. 두 개 13,000원. 두 개 13,000원에 오늘 판매됩니다. 오늘 두 개 13,000원. 딱 세 분에게만 드리겠습니다. 두 개에 13,000원. 한 개는 7,000원에 제가 판매를 하고 있고요. 자, 두 개 해가지고 여기 뭐냐면 작두콩 차입니다. 작두콩 건조된 거고요. 100g입니다. 자, 집에서 요걸 드시면 좀 그렇다면 살짝 후라이팬에 섞어서 드셔도 되고요. 그거는 뭐 본인의 취향에 따라 드시면 됩니다. 아니면 물을 내서 드셔도 되고요. 아, 예. 이한우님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오늘 요거 작두콩입니다. 작두콩. 여러분.
직접 생산한 작두콩입니다. 정말 건조하고 잘라서 세척해 가지고 건조하는 과정도 많이 힘들었는데요. 그래도 청결하게 해가지고 일체의 농약이나 이런 건 쓰지도 않았습니다. 제가 먹을 거기 때문에. 그래서 많이도 없습니다. 3개, 6개, 총 6개 있습니다. 자, 뭐 작두콩은 어디에 좋다 어디에 좋다 이야기는 많이 하는데 그 문제는 본인들이 <laughs> 확인을 해 보시면 됩니다. 자, 요즘같이 이렇게 추운 날씨에 따뜻한 차 한 잔 이걸 해서 드셔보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겁니다. 작두콩이 어디에 좋다 어디에 좋다 제가 내 입으로는 방송 중이니까 혹시 의약품으로 오인이 할까봐 그래서 일체 제가 효능에 대해서는 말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작두콩 하면 뭐 대개 보면 사람들이 <clears throat> 대체적으로 많이 알고 있죠. 그래서 작두콩 요거 차로 만들어서 드시면 됩니다. 자, 오늘 가격 정말 좋습니다. 한 개는 7,000원에, 제가 지금 8,000원에서 계속 팔고 있는데요. 한 개 7,000원, 100g 짜리고요. 7,000원인데 두 개 해가 13,000원. 두 개 해서 13,000원. 자, 이번 기회에 제가 방송 중에만 이렇게 하는 거죠. 방송이 끝나고 나면 가격은 다 한 원이 됩니다. 분명히 말씀드리지만은 방송 중에 잠깐 잠깐 여러분들에게 이벤트식으로 나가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꼭 한번 이 기회에 구입해 보시는 것도 좋을 듯 싶고요. <clears throat> 덩달아서 요거는 상황버섯입니다. 아마 젊은 층은 상황버섯 잘 모르시더라고요. 우리 건강에 참 도움이 많이 되는 건강한 식품이죠. 그래서 요 작두콩차 요거 1만원, 1만원, 1만원에 여러분들에게 모시겠습니다. 자, 물론 배송비는 따로 다 받습니다. 자, 요 40g입니다. 40g이면 보통 혼자서 드시면 한 달 정도는 충분히 드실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40g. 많이 넣어서 좋은 것도 아니고 섞어서 드시면 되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여러 가지 건강차를 만들어서 먹고 있습니다. 집에 무말랭이, 그 다음에 단삼차, 단삼, 그리고 뭐 그 비파잎, 그 다음에 요 상황버섯 또는 결명자, 이렇게 한 네다섯 가지 섞어서 이렇게 몸에 좋은 차를 만들어 직접 먹고 있습니다. 자, 요거 필요하신 분 있으면 오늘 주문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오늘은 요 세 가지 정도만 판매가 되겠습니다. 자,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2월 15일은 2월 15일에 합동 라이브 방송이 있습니다. 현장 라이브입니다. 2월 15일 날 쇼호스트가 아마 3명에서 4명 정도 출연을 할 거고요. 각자 채널에서 일단 방송을 하고 나서 11시 한 30분 정도에 합동 방송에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채널은 유튜브 채널은 요게 고정이 될 거고요. 유튜브 채널은 여기 고정이 될 거고, 나머지는 이제 뭐 틱톡은 이제 별도로 제가 그걸 할 겁니다. 그래서 유튜브에서 지금 시청하고 계신 분은 2월 15일 토요일이죠. 이번 주 토요일 날, 11시부터 12시 사이에 요 방송을 현장 라이브, 아마 상추가 어마어마하게 쌀 겁니다. 여러분들 어마어마하게 싸게 판매를 할 겁니다. 물론 아직 가격이 완전히 합의된 건 아니지만은 여러분들이 상상 외로 신선한 그 야채를 현장에서 바로 채취를 해서 바로바로 발송해 드리니까 여러분들 많이 이용해 주시고요. 그 타이밍에 상추를 구입하시면 상당히 도움이 될 겁니다. 그래서 역대의 가격 중에 최저 가격으로 지금 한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좀 참고해 주시고요. 자, 2월 15일 11시부터 방송이 진행됩니다. 자, 유튜브는 뭐 12시까지 계속 방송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그립이라든지 이제 틱톡 계시는 분들은 11시부터 방송이 됩니다. 자, 그때 현장 라이브 국민 백신 가지농장 그 가지하고 상추가 할인된 가격으로 여러분들에게 현장에서 바로 채취해서 여러분들이 발송을 할 겁니다. 자, 요즘 뭐 상추 흔하디 흔한 상추지만은 이거는 수경재배로 해서 GAP 그 인증 마크 받은 그런 제품이기 때문에 아마 아주 청결하고 깨끗하고 좋은 신선한 그런 야채 이번에 특별하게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2월 15일입니다. 자, 그때 쇼호스트 여성분이 아마 좀 초보지만은 그래도 같이 진행을 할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주문 좀 많이 해주시고 여러분 가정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 한 번 더 되풀이하고 오늘 방송 짧게나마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건 작두콩입니다. 작두콩은 어떤 건 알죠? 여러분 큼직한 이만큼 큽니다. 큰데 작두처럼 생겨서 작두콩이라고 그러기도 하고요. 뭐 또 여러 가지 뭐 말이 있는데, 작두콩 직접 재배해서 세척해서 씻어서 세척해 가지고 건조를 바짝 건조를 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져가셔 가지고 이 차를 그대로 드셔도 되고 또는 요걸 뭐 본인 취향에 따라서 볶아서 또 구수한 맛 즐기셔도 됩니다. 근데 이 단독으로 드시지 말고 저는 차를 갖다가 몸에 좋다고 해서 이 차만 계속 먹는 게 아니고 다른 걸 섞어서 드시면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 집에도 그렇고 조금씩 섞어서 서서히, 근데 이게 뭐 약이 아니기 때문에 먹는다고 해서 바로 되는 게 아니고, 물론 또 다른 취향으로 드실 분도 있을 겁니다. 자, 요거 가격 오늘 한 개 가격은 7,000원입니다. 7,000원. 자, 이거 보십니까? 7,000원. 한 개 가격 100g입니다. 한 개 가격은 7,000원이고요. 두 개 합쳐서 13,000원. 예, 13,000원에 여러분들에게 판매가 되겠습니다. 자, 들도 말고 덜도 말고 딱 세 분에게만 드리겠습니다. 이게 재고가 많이 없습니다. 제가 막 대량 재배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자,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coughs> 아이고. 자, 이번에 이제 이 식물성 단백질입니다. 우리 시니어들은, 저도 시니어지만은 꼭 드셔야 될 그런 하나의 영양소입니다. 물론 뭐 고기 많이 드시면 돼. 육류성 단백질을 많이 드시다 보면 또 다른 뭐 그것도 있겠죠. 그래서 저는 식물성 단백질인 병아리콩과 그 단호박, 당근으로 만든 노란 가루가 한 끼 식사가 된다는 거. 그래서 단백질 보충도 되고 한 끼 식사도 되고 몸도 좋아지고. 제가 한 일주일 계속 먹어봤거든요. 제 경우입니다. 일주일을 먹어보니까 저는 두유 하나에다가 요거 한 스푼 조금 더 썼습니다. 한 스푼을 조금 더 넣습니다. 그래서 직접 흔들어서 먹고 나니까 굉장히 편합니다. 우리가 점심때 보통 먹었는데요. 보통 제가 교육 중에 이제 이걸 먹어봤는데, 교육은 앉으면 춥고 배고프고 졸린다는 옛날 교육생의 그게 있듯이, 근데 이걸 먹고 나니까 졸리는 게 없습니다. 위에 부담이 없으니까. 그래서 오늘 행사 가격이 참 좋은 행사 가격입니다. 자, 기존에 이거 한 개 3만원씩 팔았거든요. 3만원씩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근데 오늘 두 개를 구입하시면 한 개를 더 드립니다. 그래서 두 개 가격에 요 23,000원짜리 한 개를 행사 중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요 행사 끝나면 이 가격은 될 수가 없습니다. 자, 오늘 특별히 여러분들에게 요 가격 한번 책정해 드렸으니까 혹시 필요하신 분이시면 지금 시간에 구입을 하시면 됩니다. 이 시간이 지나면 가격은 다시 만 원이 됩니다. 자, 그리고 제품이 없어 가지고 제가 뭐라고 말씀을 못 드리겠는데, 아이 영양제입니다. 우리가 아이가 키도 안 크고 하면 본인들 얼마나 몸도 아프고 이러면 얼마나 힘듭니까? 그래서 이거 요번 출시됐거든요. 출시됐는데 임상실험이 베트남하고 캐나다에서 임상실험을 다 했습니다. 했는데 성장 발육이란 이런 게 참 좋았는데, 그래도 우리가 방송 중에는 그 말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영양제로 표시가 됩니다. 아이 영양제, 잠투정이 심하거나 또는 뭐 편식하는 아이, 요거 한번 먹어보면 골고루 우리 몸에 좋은 아이 영양제입니다. 어른이 드실 수는 없습니다. 어른은 드시는 게 아니고 아이 영양제. 2세부터 고등학생까지 이렇게 드시면 될 것 같고요. 가격은 이게 90호가 들었습니다. 한 박스에. 요런 박스 3개가 들었습니다. 그래서 3개가 들어서 요걸 가격이 25만원인데 조금 부담스러운 것도 있지만 요즘 뭐 탄약 한 재 보통 30만원 정도 하잖아요. 25만원에 자, 두 개를 사시면 2월 한정, 2월달, 2월 말까지만 합니다. 2월 28일까지만 합니다. 두 개 한정에서 두 개에 한 개 더 드립니다. 총 270호가 나갑니다. 어마어마한 양이죠. 그래서 요거 가격은 좀 비싸지만 그래도 애 보약이라 생각, 아이 영양제라 생각하시고, 요 개발자는 한의학 박사가 개발하는 대우식품 한의학 박사님이 CEO로 계시는데요. 그분이 직접 자기 아이들 키운 방식 그대로 해가지고 그 다음에 또 임상실험에서 나타나는 거 해가지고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제가 이 백날 떠들어 본들 여러분들이 뭐 아이고 하겠지만은 실제 도움이 된다는 거는 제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어린이 영양제 점프 180입니다. 점프 180. 가격은 한 개 25만원씩입니다. 근데 이번에 행사 가격 2월 한정 2개 플러스 1입니다. 자, 이거 한번 고려해 보시고요. 자, 이제 조금 마무리하고 방송을 이제 요 마무리를 할까 합니다. 자, 한 번 더 빨리빨리 넘어갑니다. 작두콩입니다. 100g이고요. 건조된 작두콩이고 직접 재배한 거라서 청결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자, 요거 한 개, 현장 한 개 가격은 7,000원이고요. 자, 두 개 해서 13,000원. 두 개 하면 원래 14,000원인데 1,000원 더 할인해서 13,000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13,000원. 물론 택배비는 별도로 책정이 되어 있고요. 자, 처음으로 건강차, 요거 상황버섯입니다. 상황버섯. 자, 1kg가 있는데 요즘은 혼자 사는 가구들이 많다 보니까 자, 건강을 조금이라도 도움을 받고 싶으면 이 상황버섯 한번, 젊은 사람들은 잘 모르더라고요. 상황버섯이 어디에 좋은가. 효능이나 이런 거는 본인들이 직접 확인을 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가격은 10,000원이 되겠습니다. 단삼차도 있는데요. 단삼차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 밭에 지금 단삼은 아직 캐지는 않았는데 아마 3월달, 4월달 정도면 캘 겁니다. 자, 요거 단삼차. 붉을 단자를 써서 단삼차고요. 참 생소한 차는 맞습니다. 근데 참 도움이 많이 되는 차. 예, 저는 계속 먹고 있습니다. 이 단삼차를. 예, 붉은색은 원래 심혈관 쪽으로 도움을 준다는 그 동의보감 오행, 음양오행에 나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자세한 것은 포털 사이트에 들어가시가 단삼차 효능을 치시면 아마 나올 겁니다. 그래서 요것도 10,000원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이건 60g입니다. 60g. 건조된 단삼입니다. 물론 시중 가격보다는 비싼 건 맞습니다. 저는 인정을 합니다. 왜?
저희 노력, 물론 자연 상태로 그대로 자연산에 가깝게 키웠기 때문에 일체의 비료라든지 뭐 이런 거 절대 없습니다. 없고 그냥 그대로 놔뒀습니다. 3월달에 심어서. 예, 그래서 조금 약하기도 하고요. 요즘 중국산 들어오는 거 보면 통통하게 좋죠. 근데 이거는 굉장히 가늘입니다. 가늘면서 자연 그대로 제가 직접 세척을 하고 건조를 시켜서 이렇게 일일이 잘라서 손질을 해놓은 거기 때문에 요거 건조 단삼 60g입니다. 60g이니까 요거 10,000원 제가. 그래서 이렇게 같이 드시면 됩니다. 요래 삼총사를 같이 드셔도 돼요. 이렇게 세 개를 해가지고 이렇게 드셔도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건강에 도움은 된다고 보죠. 그래서 많이 드시지 말고 조금씩 조금씩 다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농산물이고요. 에고 방송 하겠습니다. 자, 2월 15일에 11시부터 12시 사이에 방송 진행하는데요. 현장 라이브입니다. 백신 가지농장에서 현장에서 직접 상추, 꽃상추하고 가지 이렇게 제품 수확하면서 바로바로 여러분에게 판매가 되니까요. 가격도 저렴하게 지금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자, 일반 시중 가격보다도 더 저렴하게 신선한 채소를 여러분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기회니까요. 2월 15일 11시부터 기대하시면 되겠습니다. 제뿐만 아니라 우리 쇼스트, 아직까지 초보지만은 쇼스트 오셔가지고 같이 이렇게 합동 방송을 진행을 합니다. 자, 그저 알고 계시고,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자, 오늘 모처럼 방송을 했는데요. 사실은 날씨가 많이 추워가지고 이 방이 <laughs> 지금 방송하는 방이 난방이 안 됩니다. 지금 옆에 난로만 하나 틀어놓고 있는데요. 그래서 웬만하면 방송을 진행을 해야 되는데 여러분에게 구체적으로 하지 못한 점 널리 이해해 주시고, 아주 다음에 <laughs> 자, 우리 한우님께서 많이 드시고 도움을 많이 받으신가 봐요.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내일이 정월 대보름이죠. 오늘인가요? 내일이네요. 내일 정월 대보름이니까, 정월 대보름. 내일은 여기 비가 온다는 일기예보가 있는데요. 아마 오늘 저녁에 보름 이브 <laughs> 하시고, 내일 보름밥 먹고 올해 한 해의 소원 성취, 달을 보면서 소원 성취 꼭 이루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저는 그동안 주남몰 운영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자, 또 다음에 또 뵙도록 하고요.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자.